포크,
좋은 아침.
이봐, 오늘이 예전에 말했던 그날이야. 어서 준비를.
그날?
자, 어서 들어오렴. 여기가 아빠가 일하는 곳이란다. <clears throat> 제 딸 틸리가 아빠 직업체험 숙제 때문에 방문했답니다.
오, 이 아가씨가 포크씨의 딸이군요.
이렇게 귀여운 딸이 있다니.
변변치 않은 저희 아빠를 잘 부탁드립니다.
틸리야, 여기가 아빠 자리란다. 오늘 하루 재밌게 보내자꾸나.
업무 때문에 바쁘실 텐데 간략하게 하죠.
그래.
틸리, 넌 정말 멋진 아빠를 뒀단다.
정말 유능하고 재주 많은 직원이지.
아주 중요한 업무를 맡고 있거든.
정보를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효율적으로 정리하는 스크랩북 만들기.
<laughs>
이제 업무 이야기를 하시죠.
이게 다가 아니란다.
예술적인 감각과 선천적인 재능을 발휘한 업무. 사무실 꾸미기.
<laughs> 복사지만으로도 사무실을 이렇게 꾸밀 수 있다니.
제 자리도 꾸며주세요. <laughs>
귀여운 취미네요.
아차차차, 가장 중요한 업무가 남았어.
문서 유출을 차단하는 철통 보안. 문서 파쇄.
문서 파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네요.
아빠가 하는 업무가 별로였니? 왜 말이 없니? 틸리야, 가지 말고 제발 무슨 말 좀 해보렴. 틸리야.
가엾은 포크.
저희 아빠는 회사에서 스크랩북을 만들고 사무실을 꾸미고 종이 찢는 일을 하고 계세요.
우와!
스크랩북 만들기 재밌겠다.
사무실 꾸미기라니.
종이 찍기 진짜 진짜 멋지다. 나도 하고 싶어.
우리 장인어른이 최고야.
뭐 제법이시죠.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